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어, 오늘은 토요일, 예, 출근합니다. 예. 아침에 제가 새벽에 <clears throat> 자다가 배를 까고 잤나봐요. 배가 아파가지고. <laughs> 원래 알람 시간 다섯 시 반인데 다섯 시에 깼습니다. 예, 예. 화장실 갔다가 다시 누워보려고 했으나 <clears throat> 다시 잠은 안 올 것 같고 해가지고 그냥 씻고 나왔습니다. 예. 어, 일찍 나온 김에, 예, 장복산 간만에 한번 들렀다 갈라 합니다. 예. 전에는 저 마산 쪽으로 해서 갔는데 오늘은 창원 쪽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저 마산 쪽으로 가면 신호등이 많아요. 잔잔바리 신호등이 진짜 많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신호등이 좀 적은, 예, 신호등 개수가 좀 적은 창원 쪽으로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마 키로수는 비슷할 겁니다. 예. 창원 쪽에서 가시는 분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제가 내비게이션 지도까지 딱 보여드릴게요. 예. 창원에서 가시는 분들은 요 제가 요 내비게이션, 음, 지도 보, 보시면 대충 아시겠죠? 아, 여기가 어디쯤이겠구나 이러면서. 예. 확대를 좀 해드릴까? 어, 예. 자, 지금 여기 창원역 맥도날드 앞에 거기 창원대로 일 번 교차로입니다. 여기가. 예, 제 옆에가 여기가 창원대로가 교차로가 숫자로 이렇게 쫙 내열되어 있는 거 아시죠? 여기 소개광장부터 일 번입니다. 예. <clears throat> 소개광장부터 일 번 교차로고 저 창원터널 앞에까지 숫자로 이렇게 넘버가 되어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몇 번 교차로, 몇 번 교차로 이러면서 <clears throat> 다 그거 돼 있으니까. 음. 예, 저기 화면에 보시는 거 잘 보시고, 예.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창원 사시는 분들. 예. 장복산, 예. 마산에서 진해 넘어가는 길이죠. 예. 지금은 장복터널이랑 그 옆에 또 무슨 저기 진해 아이씨까지 연결되는 그 길이 생겨가지고 지금 진해 가는 길이 두 갈, 두, 두 개나 생겼습니다. 장복산 터널 말고. 예.
뭐 여기 이동, 여기 창원 사시는 분들은 뭐 제가 뭐 설명 안 드려도 뭐 길은 뭐 잘 아시겠죠. 예. 자, 방금 저 뒤에 창원역 앞에 거기가 소개광장 일 번 교차로, 여기 팔룡사거리 이 번 교차로, 예, 이렇게 넘버링이 딱 돼 있습니다. 예, 보시면서 길 찾아가시면 돼요. 음, 여기는 번호가 없는데 이건 삼 번입니다. 예. 이것도 아마 포함일 겁니다. 삼 번. 맞네. 예, 삼 번. 그 다음에 여기 평산사거리 사 번. 보이십니까? 저 위에 사 번 교차로 딱 돼 있죠. 예. 음. 와, 씨, 깜짝이야. 열쇠 갖고 나온 줄 알았습니다. 음. 오 번 죽전 사거리. 여기 오 번입니다. 예. 오 번 사거리죠. 그 다음 육 번 죽전 삼거리. 예. 아, 삼거리도 넘버링이 되어 있네요. 예. 육 번, 여기 육 번입니다. 육 번. 칠 번 차룡사거리. 예. 여기 칠 번입니다. 아, 새벽 열 시에 나왔는데 차 와 이리 많노? 아씨. 창원 사람들 엄청 부지런하군요. 예. 아이, 참.
약 사백 미터 앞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다 왔네. 예, 여기 팔 번 교차로에서 우회전으로 살짝 비틀어서 농수산 도매시장으로 갑니다. 네, 팔 번 교차로에서 우회전.
과속 신호위반.
네, 길이 끝날 때까지 직진입니다. 이거. 이 새 길이 끝날 때까지 직진. 여기 보면 팔룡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있거든요. 예. 확실히 일로 오는 게 확실히 빠르네. 와, 저, 저번에는 저 마산역 앞으로 해가지고 저 수출 후문 뒤쪽으로 가, 갔는데, 야, 왜 신호등이 그래 많은지. 아, 일로 가니까 훨씬 빠르네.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반은 왔다 보면 됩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신호등이 몇 개 없거든요. 음, 이 앞에 산타페 아저씨가 아주 잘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매일 이 길로 출퇴근하시는 분인가 봐요. 예. 어, 지하차도 하나 지나고, 예. 길이 끝난 지점 보이죠? 여기가 끝이거든요. 여기가. 예. 여기서 우회전할 겁니다. 예. 예. 어, 신호 왔다. 와. 여기서 우회전. 어우, 자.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thank you 산타페 아저씨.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새벽에 비가 살짝 내린 것 같네요. 아까 아침에 집 앞에 차 타려고 보니까 차 앞유리에도 빗방울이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 오늘 뭐, 비 많이 온다 하는데 오늘. 어, 소나타 했지. 저 바로 요 우코너 다음에 바로 우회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차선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우코너 다음에 바로 우회전 하려면 끝으로 붙어야 됩니다. 예, 바로 우회전.
약 이백 미터 앞.
아, 사실 이렇게 오는 게 훨씬 가까운 것 같아요.
짜잔. 마산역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신호등이 진짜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스무 개는 넘을걸요. <laughs> 아, 진짜. 신호등 엄청 많습니다. 확실히 창원 쪽으로 해서 오니까 훨씬 빠르네요. 예. 여기가 양곡, 양곡동인가? 여기가 무슨 동이죠? 신촌광장 옆에 양곡동인가? 예. 예. 음. 일로 이제 쭉 가면 진해가는 길이 나옵니다. 그냥 원도심으로 가는 길, 아니면 뒤로 이렇게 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기 바로 저 어디냐, 저 어디냐, 자은동? 자은동 맞나 거기가? 글로 바로 가는 길이랑 요 뭐냐 그 경화역, 경화역 맞나? <laughs> 경화역 맞나 거기? 그 벚꽃 축제하는 그 길 쭉 가면 바로 글로 나오고, 이렇게 가면 자은동 쪽으로 나갑니다. 예. <clears throat> 자은동으로 해가지고 저 해가지고 진해 아이씨 해가지고 저 영원까지 이어집니다, 길이. 예. 그 쭉 가면 그 거가대교 타는 그까지 이어집니다. 예. 음. <clears throat> 마산에서 거제도 연결해주는 저 다리도 빨리 완공됐으면 좋겠네요. 구산면에서 장목까지, 예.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이렇게 좀 좋을 텐데 말이죠. 자, 요 삼거리 보이죠? 여기, 여기입니다. 다 왔습니다.
감흥신호, 오, 바로 왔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송골 농장 보이시죠? 여기가 스타트입니다. 스타트. 송골 농장 입구. 여기서 이제 촬영 세팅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죄송합니다. 시동 끄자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팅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